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을 공격하다 수행비서에게 붙잡힌 10대 A군. 왜 이러냐고 묻자 정치를 이상하게 한다고 답한 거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배현진 의원실은 A군의 부모가 배 의원을 어떻게 알고 공격했느냐는 경찰의 질의에 A군이 정치에 관심이 많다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A군의 부모는 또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을 모방한 것 같다는 취지로 경찰에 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모방 범행 여부 등 범행 동기를 파악하기 위해 수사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 이 대표 피습 이후 온라인상에선 정치인 공격 예고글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이 확인한 정치인 공격 예고글은 모두 6건. 예고 대상은 이 대표가 4건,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1건, 민주당사가 1건이었습니다. 경찰은 작성자를 추적해 4명을 검거했습니다.
다시는 이와 같은 유사 사례가 재발됨으로써 국민들께 우려를 끼쳐드리는 일이 없도록.
경우 형사처벌과 별개로 민사상 책임도 묻기로 했습니다.